안녕하세요. 당신의 마음에 쉼표를 찍어드리는 아나운서 유세진입니다. 오늘 제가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애도에 관한 거예요. 애도, 슬퍼한다는 뜻이죠. 다시 말해서 잃어버린 것을 슬퍼하는 것입니다. 뭘 잃어버리는 걸 상실이라고 할까요? 소중한 가족을 죽음으로 혹은 교통사고로 원치 않는 일로 떠나보내는 사별도 있을 것이고, 친구의 죽음, 반려동물의 죽음, 이렇게 목숨을 누군가가 잃어서 떠나보내는 상실도 있을 거예요. 하지만 저는 상실을 훨씬 더 넓은 개념으로 잡고 싶은데요. 친구로부터 상처받았던 기억, 나의 소중한 무언가를 잃어버린 일, 뜻하지 않게 겪었던 아픈 일, 내가 나에게 잘해주지 못했던 일, 이런 여러 가지 뭔가 상실을 떠올리게 하는 무엇은 다 애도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제가 애도 얘기를 꺼내게 된 이유는 애도를 생각보다 어렵게 생각하신다는 거예요. 빨리 끝나는 작업이 아니거든요. 아직까지도 내가 슬퍼하고 있다. 아직까지도 내가 잃은 무엇으로 인해서 슬퍼하고 있다는 것 때문에 자기 자신을 비난하는 일이 많은 경우가 사실입니다. 다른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의 일상을 빠릿빠릿하게 살아가는데 나는 아직도 이 슬픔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PTSD로 예를 들어도 좋을 것 같은데요. 누군가는 교통사고를 당하고 나서 바로 다음 날부터 자동차를 타고 다니는 게 가능한가 하면 어떤 사람은 차를 한동안 타는 것을 무서워할 수도 있거든요. 또 플래시백이라 그래서 그때 당했던 충격이 지금 내가 타고 있는 차에 있을 것 같고 불현듯 그런 충격이 갑자기 떠올라서 나를 힘들게 하는 경우를 말하는데, 플래시백이 강하게 뒤에 찾아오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그 정도가 덜한 사람도 있고, 또 운전을 못하게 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운전을 하는데 큰 지장이 없는 사람도 있어요. 드러나는 PTSD가 사람마다 증상이 다를 수 있다는 건데, 오늘은 구체적인 저의 사례를 나누는 것도 적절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제가 원래 초등학생 때부터 음악을 전공하고 싶었어요. 그렇지만 집안이 음악 가족도 아니고 해서 음악을 전공하는 게 적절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 중고등학교 때 거의 매일 울고 다녔어요. 그 슬픔이 가시질 않더라고요. 정말 10년, 15년 넘게 계속 됐어요. 음악 얘기만 꺼내면 계속 눈물이 나고 그 슬픔이 하루 종일 가시질 않고, 솔직히 제가 대단한 큰 사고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누구나 인정할 만한 슬픔을 가진 것도 아닌데 저한테는 그게 엄청나게 큰 슬픔이었거든요. 제가 상담 일을 하게 되면서도 상담을 여러 차례 받기도 했는데도 이게 조금씩 정도가 덜해지긴 했지만 슬픔이 가시지가 않았어요. 그러다가 한 20대 후반 정도 됐을 땐가요? 어떤 한 게슈탈트 이론을 활용한 상담에서 교수님께서 저를 시범으로 사람들 앞에 있는 데서 상담을 해주셨는데 그때 좀 다른 방식으로 지난 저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셨어요. 그게 정말 마음에 와닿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이후로 슬픔이 좀 많이 줄어드는 걸 느꼈고 그 이후로도 비슷한 상처가 다시 생각이 날 때는 지금도 눈물이 납니다. 하지만 다시 그 슬픔을 꺼내서 내가 스스로 위로를 해야 된다는 생각은 좀 덜 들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한 10년, 15년에 걸쳐서 애도 작업을 오랫동안 거쳤습니다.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. 또 그 슬픔을 일종의 원동력으로 삼아서 지금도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. 근데 이 상실은 누구나 생각하는 힘든 사건으로 인해서 힘든 것도 있지만 사람마다 그 사람의 기질이라든가 애착, 또 성격이 형성되게 된 과정, 대인관계 특성, 트라우마적인 사건이 있었는지, 예를 들면 왕따라든가 교통사고라든가 폭력을 당했다든가 등등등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도 하고 또 그 큰 상실을 겪게 됐던 그 사건 자체가 주는 무엇 때문에 애도의 특성이 달라지기도 해요. 그렇다면 애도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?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면 그냥 그 슬픔에 머물러 주는 거예요. 머물러 준다는 건, 아, 내가 그랬구나. 내가 그때 일로 슬펐구나. 나 정말 많이 아팠구나. 지금도 또다시 그걸로 인해 아프구나. 또 생각이 났구나. 나의 마음 상태를 있는 그대로 인정해 주는 거거든요. 이게 수도 없이 수년 동안, 십수년 동안 그 이상으로 반복이 될 수 있어요. 근데 그냥 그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머물러 주는 거죠. 그리고 되도록이면 더 구체적으로 섬세하게 내가 왜 힘들었는지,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짚어주면 좋습니다. 지금 나이가 든 내가 어린아이적 나에게 다시 얘기를 해주고 위로해주는 방법도 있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제 자신에게 보상해주는 어떤 의식을 치르는데, 의식이라고 해서 거창하지만 예를 들어 그런 슬픈 일이 떠올라서 하루 종일 좀 글루미한 날이 온다고 한다면 디저트를 스스로에게 사준다든가, 조금은 어린애처럼 땡깡을 부리면서 하루 과제를 <laughs> 미루고 좀 영화를 볼 시간을 허락해준다든가 일기를 쓴다든가 그런 식으로 저만의 어떤 의식을 치러요. 스스로 위로가 되었다고 느낄 때까지 해주거든요. 그러니까 저한테 드는 그 작고 작은 감정과 생각을 무시하지 않고 돌봐주는 거죠. 또 내가 타인과 할 수 있는 방법은 친한 사람들, 가족이나 절친에게, 이성 친구에게 나의 심리적인 어려움을 나누는 게 있겠죠. 하지만 애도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 때로 그런 작업이 어려운 이유는 반복적으로 하는데도 해결이 안 돼서 나는 그들에게 또 얘기를 하는데 근데도 위로가 안 되니까 상대방은 좀 지쳐서 슬슬 나의 얘기하는 것을 피하기도 한다는 거죠. 그럴 때는 저는 상담이 되게 좋은 지지체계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꼭 이래서만 상담을 찾을 건 아니지만 구조화된 세팅 안에서 전문가로부터 어떻게 하는 것이 잘 애도해주는 것인가 미리 경험을 하셔서 애도를 이후에 반복적으로 하시는 것도 저는 추천하거든요. 근데 또 타인과 이런 부분들이 더 이상 잘 되지 않을 때도 상담을 찾으시는 거 저는 강추합니다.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애도는 사람마다 다 다른 양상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저 사람은 저렇게 일찍 회복했는데 라고 비교하는 건 금물입니다. 하지만 나의 애도 기간이 지나치게 길다 싶으면 그거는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던 심리적인 역사와 관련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. 그럴 때도 상담이 아주 좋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렇다면 애도 언제까지 해야 하는가? 답은 명확합니다. 슬픈 마음이 덜 올라올 때까지예요. 애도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으면 매일 매시간 슬퍼할 수도 있고요. 뭐 일주일에 한 서너 번 생각나다가 그 다음에는 일주일에 한 번, 뭐 한 달에 두서 번, 그러다 뭐 1년에 가끔 몇 번씩 이 정도로 차차 줄어들기도 하고요. 또 어떤 사건 때문에 지난 그 애도했던 일들이 한동안 많이 올라오는 경우도 생겨요. 이런 것들은 또 좀 유동적이긴 하지만 큰 흐름에서 봤을 때는 정말 애도를 반복적으로 했을 때 조금씩 나아지는 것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내용 맞춰봤습니다. 이번 한 해는 모두가 코로나19로 인해서 몸살을 앓았죠. 올 한 해 수고하셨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더불어서 마음쉼표도 제가 2020년에 시작을 했는데 많은 분들께서 구독해 주시고 또 사연도 보내주시고 문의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해주셔서 응원을 받으면서 만들 수 있었어요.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오늘 영상이 좋으시고 다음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